디지털 개척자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저희는 Earth 2의 혁신적인 자원 시스템으로 향하는 흥미진진한 여정을 시작합니다. 여러분이 노련한 가상 토지 소유자이든 이 혁명적인 플랫폼을 처음 접하는 사람이든 자원을 채굴하고 제국을 건설하고 미래를 만들어 나가는 방법을 알아보세요. 가상 토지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할 준비를 하세요. 지구의 모든 땅을 소유하고 개발하고 변화시킬 수 있는 디지털 쌍둥이 행성을 상상해 보세요. 바로 Earth 2입니다. 우리의 세계를 그대로 반영하면서도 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가상 세계입니다. 이 메타버스 프로젝트에서 여러분은 단순한 플레이어가 아닙니다. 여러분은 디지털 토지 소유자, 자원 재벌, 그리고 대체 현실의 창조자입니다. Earth2는 단순한 게임이 아닙니다. 가상과 현실 경제가 서로 얽혀 있는 플랫폼입니다. 여러분의 가상 토지는 화면 속의 단순한 픽셀이 아닙니다. 자원, 무역, 혁신의 관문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자원 시스템을 통해 여러분의 자산은 그 어느 때보다 가치 있게 될 것입니다. Earth2의 진화하는 생태계의 핵심은 바로 자원 시스템입니다. 상상해 보세요. 각기 다른 희귀성과 잠재력을 지닌 32가지의 독특한 자원이 여러분의 가상 토지에서 발견되고 활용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자원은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디지털 제국을 건설하는 기본 요소입니다. 이러한 자원은 자원 발생 단위, 즉 OU의 형태로 제공됩니다. OU는 추출되어 사용될 준비가 된 토지의 잠재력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자원에 어떻게 접근할 수 있을까요? 바로 이더가 그 역할을 합니다. 이더는 Earth 2의 생명선과 같아서 가상 토지 깊은 곳에서 지표면까지 자원 데이터를 전달합니다. 이러한 디지털 자산의 흐름을 활용하려면 세 가지 핵심 요소가 필요합니다. 이더를 끌어당기는 Manta, 자원 데이터를 해독하는 Prime Jewel, 그리고 귀중한 OU를 저장하는 홀로 빌딩입니다. Earth2가 발전함에 따라 이러한 자원은 점점 더 중요해질 것입니다. 이러한 자원은 향후 업데이트에서 제작, 건설, 심지어 첨단 기술에 동력을 공급하는 기반이 될 것입니다. 오늘 채굴하는 자원이 내일의 시장을 지배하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Manta는 채굴 작업의 핵심입니다. 각 Manta는 이더를 끌어당겨 모든 자원 생산의 기초가 됩니다. Earth2가 개발됨에 따라 Manta는 더욱 효율적인 이더 유치를 가능하게 하는 업그레이드를 통해 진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어쩌면 더 발전된 자원을 처리할 수 있는 능력까지 갖추게 될 수도 있습니다. Jewel은 단순한 장식이 아닙니다. 특정 자원을 해제하고 능력을 향상시키는 열쇠입니다. Prime Jewel은 이더에서 자원 데이터를 해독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향후 업데이트에서는 수확량을 높일 수 있는 희귀하고 특수한 jewel이 등장할 수 있습니다. 또는 일반적인 방법으로는 얻을 수 없는 특별한 자원을 해제할 수도 있습니다. Cydroid, 이 특수 유닛은 자원 추출의 일꾼입니다. Mentar만 사용하는 것보다 훨씬 뛰어난 수확량을 자랑합니다. 게임이 진행됨에 따라 고유한 능력을 가진 새로운 유형의 Cydroid가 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마도 여러 자원을 동시에 추출할 수 있는 Cydroid도 등장할 수 있고, 열악한 가상 환경에서 작동할 수 있는 Cydroid도 등장할 수 있습니다. 지질학자, 이 시민은 자원 세계의 눈과 귀 역할을 합니다. 숨겨진 자원 데이터를 밝혀내 더욱 전략적인 채굴을 가능하게 합니다. 향후 업데이트에서는 지질학자가 자원 추세를 예측하거나 완전히 새로운 유형의 자원을 발견하는 능력을 갖게 될 수도 있습니다. 홀로빌딩은 단순한 저장소가 아닙니다. 여러분 제국의 눈에 보이는 모습입니다. 현재는 발생 단위를 저장하는 데 사용되지만 미래에는 자원 처리 센터, 무역 중심지 또는 자원을 보호하는 방어 구조물이 될 것입니다. Earth 2에서 성공하려면 단순히 땅을 소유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전략적인 자원 관리가 필수입니다. 수확량을 극대화하려면 다음 요소를 고려해야 합니다. 토지 등급, 등급이 높은 토지는 더 나은 자원 수확량과 더 희귀한 자원에 대한 접근 권한을 제공합니다. 토지 업그레이드에 투자하면 장기적으로 큰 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더 할당, 어떤 자원에 집중할지 결정해야 합니다. 다양한 자원을 생산할 건가요? 아니면 수요가 많은 자원을 전문적으로 생산할 건가요? 여러분의 전략에 따라 가상 재산이 흥할 수도 망할 수도 있습니다. Cydroid 배치. Cydroid를 전략적으로 배치하면 자원 수확량을 크게 늘릴 수 있습니다. 향후 업데이트에서는 더욱 효율적인 추출을 위해 Cydroid 네트워크를 구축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자원 환경은 계속해서 진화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새로운 기능과 자원 유형이 도입됨에 따라 유연하게 대처하고 전략을 조정할 준비를 하세요. Bazaar는 여러분의 자원 제국이 시장과 만나는 곳입니다. 여기서 다른 플레이어와 자원, Cydroid, 시민, jewel, holobuilding을 거래할 수 있습니다. Earth 2 경제가 성장함에 따라 복잡한 거래 시스템이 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원 선물 시장이나 자원을 담보로 한 화폐를 만들 수 있는 기능을 상상해 보세요. Bazaar는 플레이어가 주도하는 번창하는 경제의 중심지가 될 것이며 그곳에서 누군가는 부를 얻고 누군가는 부를 잃을 것입니다. Earth 2를 처음 접하는 분들을 위해 support.earth2.io의 지원 페이지는 이 세계로 들어가는 관문 역할을 합니다. 로그인이 필요하지만 문제 해결이나 새로운 기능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매우 유용한 리소스입니다. Earth 2는 끊임없이 진화하고 있으며 자원 시스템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향후 업데이트를 통해 발생 단위를 원자재로 가공할 수 있는 weaver가 출시될 예정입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복잡한 공급망이 등장하고 독특한 아이템을 제작할 수 있는 능력을 개발하고 토지를 terraforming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Earth 2의 미래는 우리의 집단적인 상상력에 의해서만 제한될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행동이 내일의 가상세계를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Earth 2의 자원 시스템은 단순한 게임 메커니즘이 아닙니다. 새로운 디지털 경제의 기반입니다. 이러한 시스템을 이해하고 활용함으로써 여러분은 단순히 게임을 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지평을 개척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의 땅을 차지하고 자원을 채굴하고 제국을 건설하세요. 가상세계는 여러분이 만들어 나가는 것입니다. 누가 알겠습니까? 여기서 쌓은 부와 영향력이 실질적인 기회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미래는 디지털이며 그 시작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즐거운 채굴 되시고 여러분의 가상 제국이 번창하기를 바랍니다.